네, 기도드리고 어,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주셔서 저희들 하루, 하루를 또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기도회 가운데 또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으로 오늘 하루 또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지금은 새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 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맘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네, <clears throat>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말씀, 네, 교독하시겠습니다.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베개를 붙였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로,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도망가 내 아버지의 온 집을 잃어버리게 하셨다 하니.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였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 해 흉년이 드시고
요셉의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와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으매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돌아와 요셉에게 이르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이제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항상 모든 일을 다 이루어 가심을 저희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지금 칠 년 동안에 풍년이 이제 왔고, 풍년이 있을 때는 곡식, 곡식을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그 드넓은 바다와 같이 곡식이 너무나도 많아서 어, 더 이상 세는 것을 포기할 정도로 곡식이 많았는데, 이제 칠 년 동안의 흉년이 오게 되니까 결국 그, 그래도 애굽 땅에는 곡식들이 조금 남아 있어서 조금 버티긴 하였지만 결국 사람들이 다 굶주리고 이제 곡식을 내어달라라고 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네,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짐을 알 수가 있고, 또 이 요셉의 가정에도 이제 아이들이 태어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구원 계획을 위하여서 그 모든 가정 계획까지도 다 이루어 가심을 저희들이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은 저희들이 변화시킬 수가 없고 오로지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으면 오늘 요셉과 같이 쓰임을 받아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아주 풍요롭고 정말 가치 있게 쓰임을 받게 되는 것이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이 성경책에 기록될 일도 없을 것이거니와 사실 이 성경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게끔 능력을 부여받았을 텐데 결국은 쓰임 받지 못하고, 쓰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이 성경책에도 기록되어지지 아니하고, 네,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저희들이 복음서에 보게 되면 달란트 비유가 나와 있죠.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섯 달란트, 주인에게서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이 있고 두 달란트 받은 종, 한 달란트 받은 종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달란트 받은 종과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열심히 일해서 자기들이 받은 달란트만큼 더 남겼죠. 그래서 주인이 돌아왔을 때 칭찬을 받습니다. 어, 너희가 정말 열심히 일하였구나. 나와 함께 먹고 마시고 쉼을 얻자라고 이제, 이제 칭찬을 받게 되고, 그런데 이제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자기 자신이 자기 능력을 알아서, 네, 자기 생각으로는 어, 이 한 달란트마저 잃어버릴 거, 이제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사업에 실패하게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죠. 두려움이 앞서서 결국 그 달란트를 투자하지 못하고 그냥 묻어두었다가, 그래도 참 착한 종입니다. 그냥 묻어두었다가 주인이 돌아왔을 때 돌려줬거든요. 주인에게 어, 받으소서, 이게 바로 당신의 것입니다 라고 이제 돌려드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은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 넌, 당신, 너는 악한 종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을 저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보기에 그 한 달란트 받은 종은 한 달란트를 능히 벌어, 벌을 수 있는 종이거든요. 그 주인에게 얼마나 많은 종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달란트를 지금 받은 종은 세 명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다섯 달란트 받은 종, 두 달란트 받은 종은 기대, 그 주인의 기대를 충족시켰던 것이고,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이제 어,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 그 결과는 이제 결국 쓰임 받지 못하게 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저희가 이 요셉의 생애를 창세기에서 보게 되면 사실 자세하게 나오지가 않아서 이 요셉이 도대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살아갔는지 잘 나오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또 다니엘이 참 요셉과도 같이 어 정말 하나님 명령 쫓아서 열심히 살아갔던 사람인데, 이 다니엘서를 보면 다니엘은 또 어떻게 살아갔는지가 또 그래도 좀 자세히 나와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보니까 하나님의 명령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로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저희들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세 번 이제 기도를 하게 되는데, 어디 숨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볼 수 있는 곳에서 기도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모습 때문에 다른 이제 신하들에게 모함을 받아서 또 죽을 위기에 처하기까지 하지만 어, 다니엘은 거기에서 무너지지 않습니다. 뭐 아무리 세상에서 어, 자기에게 무엇이라고 할지라도 신앙의, 자기 신앙의 중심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왕 이외에 다른 누구에게라도 기도, 이제 기도를 하고 절을 하면 반드시 죽일 것이다 라고 하였지만 그 왕의 명령이 공표, 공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이전과 다름없이 다른 사람들이 다 보이는 곳에서 그냥 그대로 또 똑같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항상 늘 높여드리는 이 다니엘의 모습을 통하여서 결국 하나님께서 위기 상황마다 다니엘을 건져주시고 또 이 다니엘을 또 요셉과 같이 또 어떻게 보면 또 요셉보다도 더 크게 또 사용하여 주시는 모습을 저희들은 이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나님 안에서 준비가 되었다라고 한다고 함은 단순히 능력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가 이 세상 일들을 해나가다 보면 어, 능히 해나갈 수 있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쉽게 어, 해나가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게 되는 모습들도 보이고 어, 또 그냥 어, 하나님을 의지는 하고 있지만 그래도 내가 평상시에 어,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또 이제 모든 일들을 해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 능력보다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모습에서 저희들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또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쫓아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절대로 하나님을 버릴 수가 없는 것이죠. 저희가 이미 익히 겪었다시피 팬데믹, 팬데믹이 어, 약 이 년 전쯤에, 삼 년 전쯤에 아마 끝난 것 같습니다. 그 팬데믹 기, 기간 동안 제가 한국에 있어, 저는 이제 한국에 있었는데 한국에 있어 봤더니 어, 참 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참 어렵더라고요. 그냥 내 신앙 양심에 따라서 내가 어, 교회를 출석을 하고 예배 참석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해야 되는데 제도적으로 그것을 막는 겁니다. 그래서 뭐 사회적인, 사회적 거리두기 해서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을 제한하게 되고, 이게 제한하는 주체가 이제 국가가 되는 거죠. 지방자치단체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로 공무원들이 교회 앞에 나와서 조사를 하고 있고, 심지어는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를 청해서 또 교회 안에서 조사하는 모습까지도 저희들이 이제 볼 수 있었는데, 그 와중에 많은 또 믿음의 사람들이 위, 위축되고 또 그 과정에서 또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는 가운데 또 많은 믿음의 자들이 또 믿음에서 떠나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또 믿음이 또 특별한 사람들, 네, 믿음이 또 특별해서 그런 사회적인 것들에 대해서 눈치 보지 아니하고 뭐 아무 상관하지 않는 자들은 또 그것과 상관없이 또 열심히 또 교회 나와서 어, 또 이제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또 아무리 또 열심히 있는 성도들이 있다 한들 또 사회적인 그런 규제들 때문에 그들이 또 오지 못하도록 또 문을 닫는 교회들도 보았습니다. 특히 이제 또 대형 교회들이 또 이제 그랬었죠. 그들은 아무래도 이제 구설수에 오르기도 쉽고 그러다 보니까 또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어쨌든 그 팬데믹 기간을 지나면서 어, 사회적으로 규제, 믿음이 규제당하고 어려움을 겪는 그 와중에 이제 또 사람들이 이제 비대면 예배에 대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비대면 예배에 대해서 이제 익숙해지게 되었을 때 팬데믹이 끝나고 나서도 어, 온전한 예배의 모습이 회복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 이제 친한 친구 녀석이, 사실 그 친구는 믿음이 있는 친구는 아닙니다. 그냥 교회에 이제 억지로 이제 나가게, 나가고 있는 친구인데, 어, 이제 아내도 믿는 아내를 만나서 또 그 처가가 또 특별히 또 어, 어디 또 좀 대형 교회에서 장로님을 하시는 또 집안에 들어가다 보니까 교회를 열심히 나가기는 하는데 몸만 나가는 친구거든요. 어느 날 만나서 이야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주일인데 제주도, 어, 제주도에 갔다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 너 주일이면 교회 가야 될 텐데 장인도, 장인도 장로라고 하지 않았냐라고 물어봤더니 그 장로님조차도 제주도에 가서 어, 온라인 예배를 드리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가 있으니까 그냥 자유롭게 움직인 겁니다. 뭐 매일 그러시지는 않겠죠. 근데 단 한 번, 뭐 어쩌다 한 번이라도 그런 모습들이 이제 또 익숙하게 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믿음 가운데 한번 행동이 어긋나게 되고 뭔가 문제가 생기게 되, 되어서 그런 모습들이 익숙하게 되어졌을 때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영광되게 예배 드릴 수 있겠느냐라는 문제가 생깁니다. 오늘 말씀의 요셉, 요셉 그리고 또 예를 들, 들었던 다니엘, 네, 이런 사람, 이런 성경의 사람들은 사회 조건이 어떠하였던지 간에 믿음 위주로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세상적으로는 사실 도망갈 수가 있, 있습니다. 나에게 당장 뭔가 위기가 닥쳤을 때 잠시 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저희가 일본, 일본에게 이제 식민지가 되었을 때도 어, 하나님을 한번 부인하게 되면 이제 문제가 없게 해주겠다라고 하여서 많은 믿는 사람들이 어, 예수를 부인하고 부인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 있었었죠. 근데 거기에서 한번 그렇게 피하게 되면 내 몸은 편안해집니다. 이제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서도 자유로워지게 되고 내 마음속에는 아직도 믿음이 없어진 게 아니니까 아무 문제 없을 거야 라는 생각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항상 이 우리의 이 거룩하신 하나님은 어, 높임을 받으셔야 되는 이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문제 하나하나까지도 저희들을 다 바라보고 계심을 항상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어, 어떠한 문제가 있을 때 잠깐 잠깐 또 회피하였다가 도망갔다가 또 돌아오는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또 아예 도망갔다가 돌아오지 않는 사람이 될 것인가. 그 모든 일, 그 모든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기준이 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의 믿음에, 믿음에 따라 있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그러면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해야 되는가? 네, 당연히 항상 같은 말을 반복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항상 기도, 기도해야 되고 말씀 들어야 되고 말씀 봐야 됩니다. 항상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기본이 되어서 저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항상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지혜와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저희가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능히 헤쳐나갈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 개인적인 문제들은 저희 개인적으로 해결하면 됩니다. 저희가 정말 기도하는 가운데 또 이제 뭐 어떻게든 해결을 하면 되는데, 문제는 저희 외부에 있는 문제들입니다. 저희 외부 국가나 뭐 아니면 사회적인 문제들, 이런 문제들이 저희들의 믿음을 위협할 때 과연 저희들은 어떻게 움직일 수가 있을까? 네, 항상 그 믿음, 저희의 믿음이라는 것은 이때 이제 결론이 나게 되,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선교사들이 전 세계 많은 곳에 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는 정말 어, 유명하신 선교사님들이 많이 오시고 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또 선교사님들이 많이 오셔서 어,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 잘 믿어서 네, 아주 정말 놀라운 복을 받은 나라가 되었죠. 그래서 아주 예수 믿는 자들이 정말로 날마다 날마다 배가 되는 기적이 한때 있었, 있었었고, 지금도 저희들이 이제 예수 믿는 자들이 자꾸자꾸 줄어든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도 예수 믿는 자들이 정말 열심을 다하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일본은 또 어떻습니까? 일본은 뭐 경제적으로 잘 살아간다고 하지만 예수가 없는 나라죠. 네, 결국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자들인데 그들은 예수님을 왜 영접하지 못하게 되었을까요? 어, 예전에 영화를 보았더니 그 관련된 내용을 다룬 영화가 있었습니다. 일본에도 분명히 선교사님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일본은 예수님을 영접시키지를 못했어요. 왜 그런 거 했더니 일본에 들어갔던 선교사님들은 그 지역 유지들에게 굴복을 하고 말았습니다. 목숨이 위협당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일본에 들어갔던 선교사님들이 목숨을 바치지 못하고 거기에서 굴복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 지방 영주들에게 이제 속해져서 그 지방 영주들이 명령하는 대로 지시하는 대로 새로운 선교사들이 오게 되면 그 선교사들을 회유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선교사들이 열심히 일하지 못하도록 그냥 자기와 똑같이 일본 영주 밑에서 이제 또 그냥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유혹하는 역할을 맡아서 하는 모습들을 저희가 제가 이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참 이와 같이 선교사님들도 또 각각의 역할을 하는 분들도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분들 모두 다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결론이 달라지게 됩니다. 항상 저희들은 어떤 상황에 있던지 간에 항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항상 기도로 무장하고 또 말씀으로 무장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이 총리로서 이집트에서 열심히 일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모든 일대로 다 일어나는 가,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가운데 요, 하나님을 잘 믿는 요셉이 이집 애굽 땅을 구원하게 되고 또 하나님의 계획을 또 잘 이루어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이 믿음, 저희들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항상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도하는 데 힘쓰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들으면서 기쁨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